풍속계입니다. 예, 외부에 설치되게 되면은 여러 가지 환경 요인에 따라서 이제 오동작이 발생하는 경우인데요. 이것이 이제 고입력 high impedance라서 근처만 가도 이제 오동작이 나옵니다. 실내에서는 잘 될지 몰라도 밖에 나가면 이런 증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자꾸 이제 풍속계가 움직이지도 않았는데 풍속을 나타내면서 자꾸 이렇게 이런 증상이 나오죠. 그래서 이것을 잡기 위해서는 고입력 high impedance를 이제 로우로 바꿔주는 시스템입니다. 이 스위치인데요. 이 스위치를 작동시켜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작동시켜 주게 되면은 high impedance를 low impedance로 변환시켜 주면서 작동합니다. 제가 이제 움직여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풍속이 돌게 되면은 예, 올라가죠. 올라가면서 노이즈도 잡아주는 그러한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시 제거하래.
예, 다시 제거해 보겠습니다. 예, 원래 상태로 바깥에 나가게 되면은 필드에 나가게 되면 이렇게 노이즈가 발생하게 됩니다. 예, 외부의 전원 변화라든지 그 다음에 습기가 많다든지 내부에 이제 데킹 건물, 콘크리트 건물에서는 이런 오동작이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런 것을 잡아주지 않으면은 시스템이 이제 퀄리티가 떨어지고 신뢰도가 떨어지겠죠. 자, 이것을 바로 필터 회로를 장착하는 순간 이제 노이즈가 제거됩니다. 그리고 정상적으로 이제 바람이 불었을 때 이렇게 나타내 주죠. 그 다음에 요것은 이제 풍속 위치 풍향입니다. 예, 풍향을 이제 잡아주는 겁니다. 예, 이렇게 위치에 따라서 잡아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원래 일반 회로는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예, 바람이 안 부는데도 예, 자꾸 이런 동작을 나타나게 됩니다. 자, 잡았습니다. 이상입니다.